와, 이 플레이트가 움직이네. 이건 처음 쳐보는데.
아, 진짜 혼잣말 많습니다.
어, 러프.
야, 너 혼잣말 그만해.
예. 차이 별로 안 나네.
아, 혼잣말 좀 그만해. 아, 말린다. 아, 나 멘탈 흔들린다. 멘탈 흔들려. 나 이런 사람 처음이야. 네, 안녕하세요. 모던남의 Yoon Seok-min입니다. 네, 아마 최강이죠. 예, 아마도 물음표. 예, 최강. 전편에서 이범석 선수와 대결을 했는데 좀 느끼는 게 많았어요. 야, 이게 자칫 잘못하다가 금방 지겠구나. 어, 이런 생각을 좀 했는데 연습도 많이 했고요. 네, 연습을 많이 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어, 모셔볼 친구는 저랑 같이 기아 타이거즈에서 선수 생활을 했고 필드에서 한번 붙었거든요. 무려 여섯 번, 일곱 번인가 여섯 번 붙었는데 삼 승 일 무 삼 패로 기억하는데 그 기억이 이제 제대로 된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만큼 정말 필드에서 실력자고 스크린 또한 잘 칠 거라고 또 생각하기 때문에 어, 오늘 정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와 같이 또 이 세미 프로에 또 도전 정신을 갖고 또 열정으로 또 어, 세미 프로에 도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모셔보겠습니다.
네.
야, 상규가 원래 키가 이렇게 컸나? 왜 이렇게 키가 컸지?
아, 이게 좀 높아가지고. 네.
어, 아니, 국을 또 놓고 왔네.
네.
어, 소개 좀 해주세요, 우리 채널에.
네, 안녕하십니까. 전 기아 타이거즈 야구선수 성민이 형 후배 정상교라고 합니다.
야, 성민이 형 후배. 그럼 당연히 내 후배겠지.
네. 네, 맞습니다.
상규가 선수 시절에 정말 이 센스가 너무 좋아가지고 수비, 주루, 뭐 타격 이런 데도 센스가 좋았는데, 아, 아쉽게 어, 뭔가 김선빈이란 산을 못 넘은 그런 느낌.
네, 그렇죠.
정말 훌륭한 선수였는데 정말 아쉽고. 봤어요? 모던남 채널?
네, 다, 다 봤죠.
어때요?
네.
그,
원래 좀 실력자라고 들었는데 전편도 그렇고 선배님들이 잘 못 치셔가지고.
네.
네.
아, 아니 이게 있어. 이 아무래도 이 카메라 앞에서 약간 초반에 실력 발휘 못 하더라고.
네, 맞아요.
이 이범석 선수도.
네.
아, 맞아 맞아.
스크린에, 네.
필드에서 우리가 지금 몇, 어떻게 되죠, 승패가?
아, 정확한 기억이시죠. 삼, 네, 일곱 번에서.
아, 정확, 정확한 거지? 어, 맞아 맞아.
네.
장난으로 그런 소리 하잖아. 야구계 일 등 나다. 그랬더니 딱 연락이 온 거야. 저도 잘 칩니다. 그래서 와라 그랬더니 정말 잘 치더라고. 정말 깜짝 놀랐어. 그래서 오늘 필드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스크린에서 승부를 내자고. 음.
그렇죠.
이번에 이긴 사람이 이제 승자야.
아, 그러면은 사 승으로, 네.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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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뭐 어쩌네 저쩌네 할 필요가 없이 여기서 딱 인정하는 거야.
아, 그 인정하게.
그냥 누가 잘 쳐요?
아, 알겠습니다. 저는 인정합니다.
성민이 형이요. 내가 지면 어, 정상교가 일 등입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하는 거라고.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뭔, 뭔지 알겠지?
네.
오케이. 그럼 바로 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저희가 항상 이제 어, 시합 전에 하는 게 있죠. 예, 장타 대결인데 그런 걸 많이 궁금해요. 투, 투수 타자 누가 멀리 치냐.
네.
근데 타자 출신이잖아요.
처음이잖아요, 타자.
예, 타자 처음인데 솔직히 기대는 안 해요. 약간 얘는 홈런 타자가 아니었어.
맞아요, 맞아요. 단타자예요, 단타자. 네.
단타자여서. 그래서 한번.
범석이 형은 이겨야 되니까. 네.
지금 범석이 형 기록이 이백육십칠 미터.
범석이 형. 네, 그거는 넘겨야 되지 않을까, 제가.
어, 오케이.
네.
와, 근데 구질이 좋다. 뭐야, 칠십육 나왔어.
네, 범석이 이겨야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너 뭐야?
됐어, 됐어.
와, 이백팔십삼.
다음이 누구죠?
정영일이 이백구십이인데, 야, 이거 충분히 가능하겠다.
네. 아,
아, 얘 진짜 드라이버 똑바로 치더라고, 필드에서도. 어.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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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와, 이백팔십팔 점 칠팔. 아니, 의외로 정영일 선수를 제치고 이 등으로 올라올 수도 있어요.
아, 말렸어.
뭐라고 자꾸 중얼중얼거리는데 뭐라고 하는 거예요?
아, 공이 말렸다고 지금.
아, 말렸다고요?
<laughs> 네, 공이 말렸어.
아, 네.
아,
네. 상규가 그 카메라 울렁증을 극복 못하고 어, 은퇴를 했어요.
네. 장타 치는데 구찌 있습니까?
아, 아, 굳이 아니에요.
<laughs> 네.
신경 쓰지 마세요. 네. 야, 일부러 탄도를 지금 낮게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칠 때마다 한숨 두 번씩.
안 돼, 안 돼.
예, 한 번 치면 한숨 두 번. 자, 마지막 기회.
알겠습니다. 아, 아, 범석이 형만 이긴 걸로.
아, 아, 아쉽네요.
네.
예. 가평 베네스 쳐봤냐?
저는 어려운 데만 쳤어가지고.
근데 혹시나 너가 카메라 울렁증 나와서 정영일처럼 구십이 개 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여기, 그, 에, 그럼, 그럼 진짜 형을 이겨야 조회수가 잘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겨야지 잘 나오는 거 맞죠?
저희는 한림 용인 씨씨로 왔고요. 예, 정상규 선수가 G핸디가 저보다 낫습니다. 예, 전국에서 칠천 등이더라고요. 그래도 뭐 모던남이 또 뭐 쉽게 물러나지 않, 않겠습니다. 와, 떴다, 떴어. 떴지만 괜찮을 것 같아.
아, 나이스.
삼 년 전에 장비가 그대로 그냥 아직도 있구나.
어우. 네, 맞습니다. 어, 먼저 치셔야 될 것 같은데.
야, 어?
아, 먼저, 어, 먼저 치셔야 될 것 같은데.
야, 너 자극해?
네, 앉아 있겠습니다.
나를?
어, 핸디 주시는 거예요? 와, 이 플레이트가 움직이네. 이건 처음 쳐보는데.
아, 진짜 혼잣말 많습니다. 진짜 역대 게스트 중에 제일 혼잣말이 많아요.
네. 치겠습니다.
아,
어, 아, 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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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
백스핀, 백스핀, 백스핀.
엄마. 야, 이거는 스크린이라서 살았지. 필드였으면. 어허!
어, 보기.
야,
Birdie chance.
뭐야, 일자야?
Ready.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 자, two on 쏠라고 있는 힘껏 때렸어요.
어, 러프.
아, 킥이 안 좋아. 야, 너 혼잣말 그만해.
예. 알겠습니다.
아, 안전을 선택하네요. 예.
예.
남자로 태어났는데.
잘라가겠습니다.
Rough.
자, 오 번 아이언으로 가겠습니다. 오 번 아이언. 오 번 아이언이 조금 짧아, 오히려 이건 짧은 게 좋기 때문에 그린을 안 올라가.
Ready.
오, 어, 얇게 맞았지만, 얇게 맞았지만, 오케이. 어, 크면, 크면 어려워요. 컸어요.
Rough.
여기서 이글하면, 어, 세 경기 연속 이글입니다. 예. 아! 자, 필드용 어프로치 좋지 않아요.
멈춰. 멈춰!
필드용 좋지 않아요. 예. 바로 따라가죠.
Concede bogey.
불 나오는.
아, 나와요. 빨리 나오세요. 예. 왜요? 뭐, 왜, 왜 그래요?
아니, 불, 불 나오는데, 불?
불 나와요.
Birdie chance.
아, 원래 나와요?
네.
아.
끝부분 봤어요.
어? 술이 아직 안 깨신 것 같은데.
Nice par.
Nice par. 네.
야, 아니 큰 경기에 약하네.
오. 계속 가네.
와, 스윙 plane이 진짜 좋다. 와, 얘 각도기야? 어, 아니네.
아, 짜, 짧아요, 짧아요.
아이고, toe 맞, toe 맞았네. Toe 맞았어.
네.
역시 말하면서 치는 게 그렇게 쉽지 않은 거야. 형 봐봐, 계속 말하면서 치잖아. 얼마나 어렵겠니.
아, 어, concede다. 오!
백이 안 걸리네.
Birdie chance.
백이 안 걸려. 탁 백이 걸렸어.
우측으로 두 컵 받습니다.
아, 고질병이 있어요. 네.
몇 반데?
사실 세미프로 딸만큼의 샷을 가지고 있는데 고질병이 있어요.
끝까지 마무리하고 내려오세요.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네. 저 퍼터 십 년째 쓰는 것 같은데
구력이 오 년인데 어떻게 십 년을 세?
아니, 그냥, 그냥 치세요. 네.
네.
야, nice 파.
알겠습니다.
Nice par.
Nice 버디.
Nice birdie.
네, nice 버디.
할만하네. 음. 바람. 어, 어, 와.
Rough.
보지 마.
잘못 맞은 거 아니에요?
보지 말라고.
네.
야, 붙었다, 이거. 씨. Nice.
아, 맞습니다.
와, nice 파.
네?
Nice 파.
Nice shot.
오케이 주신 거예요?
파 오케이.
정말 멋진데요?
오, 세다.
아, 너무 공격적이었다.
센 거 알아. 세다 하지 마.
네. 네. 혼자, 혼잣말, 혼잣말.
나도 알아, 센 거. 예민합니다, 오늘.
형, 내리막이요.
<laughs> 알았어요. 제가 할게요. 예.
셋.
Bogey.
아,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퍼팅할 차례입니다.
Nice birdie.
자, 벙커로 갑니다.
아, 아니죠. 페어웨이죠. 가운데, 가운데.
Good shot.
아,
벙커로 가죠.
Good shot.
차이 별로 안 나네.
아, 혼잣말 좀 그만해. 아, 말린다. 아, 나 멘탈 흔들린다. 멘탈 흔들려. 나 이런 사람 처음이야.
Ready.
내 멘탈이 흔들려, 지금.
Ready.
자.
나,
야, 야, 왜, 왜? 왜, 어디가?
어, 옆으로 가는데요?
어, 어!
오!
Rough.
어!
오, good shot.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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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내가, 나도 이범석처럼 되네.
아, 짧아. 짧아. 벙커. 아. 더더더더더. 더더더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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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잘했다, 잘했다.
Concede bogey.
어, 내가 퍼터가 왜 이렇게 세지?
퍼팅은 마무리까지 한 번에 아시죠?
Birdie chance.
좋습니다.
Nice birdie.
근데 혹시나 형, 제가 이기면은 끝나는 거예요?
아니, 안 끝나.
진, 그러면 아마 안 하고.
그냥 해, 빨리.
네.
아, 여기는 근데 탈, 탈출 되지 않을까?
형, one on 해도 어차피 버디잖아요. 굳이.
됐다. 아, 됐어, 됐어.
어? 어, 뭐야? 어?
오!
아.
스톱.
Good shot.
모험 성공.
Nice eagle.
어우, 배부르다, 배불러.
Birdie chance.
뭐 이거를 밥 먹듯이 하니까.
어.
골프가 이런 거거든. Pressure. Pressure를 지금 받고 있다는 소리.
Ready. Nice par.
나. 아.
자, 두 홀에 세 타를 잡았습니다.
크다. 아이고.
와, 가면 안 되는 건데. 어, 왜 이렇게 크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큰 거야, 이게?
Ready.
어, 진짜 이게 봐봐.
아.
야, 저거 그린 뭐니?
홀컵 우측으로 세 클럽 정도 받습니다.
야, 저기 뭐야?
오르막 보고 치세요.
오, 급 나왔어. 어, 이걸 세운다고?
와,
Concede bogey.
나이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실수 아쉽다.
나이스 버디.
오.
샷. 아, 세게 들어갔다.
야, 상교 거리 많이 나간다. 야, 저 사이사이 공간에 떨어지면 그냥 버디네.
아, 있어. 아,
Concede par.
너무 많이 봤어. 나이스 버디.
Nice birdie.
야, 이거 버디가 몇 개야? 이제는 제가 피해갈 곳이 없어요. 공격적으로 가겠습니다.
너무 많이 봤다.
띠리리리리리리리 띠리리. 잠깐 몇 시야? 아, 나 지금 가봐야 될 것 같아. 저녁 약속이 있는데 중요한 거라.
뒷건이죠.
세 시야? 아직 많이 남았네.
아.